연평도 포격 도발 구주기를 맞는 십일월 이십삼일에 맞춰 감행했다는 데서 의도적인 도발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한 대한민국의 방어력을 내외에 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공화당 국제대변인 도여정 논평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의 해안포 도발은 구일구 군사합의 위반이다. 북한의 김정은이 남북 접경지역인 창린도 방어부대를 시찰한 자리에서 해안포 중대 두 포의 목표를 정해주면서 사격할 것을 지시하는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그동안 단 한 건의 위반도 없었다며 북한 편만 들어왔으나 이번은 김정은이 현장에서 직접 지시한 도발이기 때문에 구일구 군사합의 위반이라는 사실을 공식 시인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연평도 포격 도발 구주기를 맞는 십일월 이십삼일에 맞춰 감행했다는 데서 의도적인 도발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북한이 올해에만 열두 번의 미사일을 쏘아대고 국민들의 밤잠을 깨웠어도 문재인 정권은 구일구 군사합의를 내세우며 말 한마디 못해놓고 국민들을 향해서는 북한과 손만 잡으면 금방이라도 잘 사는 나라가 될 것처럼 사기극을 벌여왔습니다. 특히 북미 간 핵협상의 중재자를 자임하며 김정은의 눈치를 살피는 하수인 역할을 다해왔지만 결국은 토사구팽당하는 참담한 처지가 되었습니다. 북한의 이 같은 도발 행위가 대남, 대미 동시 경고이며 미국에 대한 새로운 셈법을 압박하기 위한 행동이라는 분석도 있지만 지금이야말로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한 대한민국의 방어력을 내외에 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언제까지 북한의 김정은의 자존심이 상해야 하며 우리의 국군이 북한의 오만한 작태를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누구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문재인의 약속은 헌신짝이 되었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지금까지 벌여온 김정은 짝사랑 행태는 국민에 대한 배신 행위입니다. 나라를 지킬 의지도 없이 김정은만 쳐다보는 문재인 정권을 퇴출시키는 것이 나라를 지키는 일임을 지소미아 파기 시도, 공수처법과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과하려는 의지 등을 보이면 그의 속셈을 여실히 알 수 있습니다. 공수처법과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좌파 독재, 장기 집권 음모입니다. 국민들을 기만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을 퇴출시켜 나라를 구합시다.
우리 공화당은 오늘 또 광화문 태극기 광장과 국회 앞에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기 위해 죽음을 불사한 천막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반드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우리공화당 국제대변인 도여정이었습니다.